자, 원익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12월 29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장 이 원익홀딩스 오늘도 신고가 갱신하면서 최고가 49,050원, 그리고 현재 주가는 47,750원입니다. 이 원익홀딩스 올해 코스닥 시장에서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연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런데 이쯤에서 중요한 거, 자, 올해 이렇게 1700%가 올랐으면은 이제 다 오른 거 아니냐. 문제는 내년에도 이게 가능하냐 요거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근데 역사를 보시면은요, 이 셀트리온은 2007년도에 ten bagger가 한번 나왔거든요. 자, 그런데 2020년도에 또 ten bagger 나왔죠. NC소프트는 2000년대 초반에 ten bagger, 그리고 2017년도에 또 ten bagger예요. 자, 왜 그럽니까? 이 산업 자체가 성장하는 그런 슈퍼사이클이 왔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바이오 산업, 게임 산업 요런 것들이 지금까지 10년, 20년 성장했단 말이에요. 자, 로봇 산업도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10년은 성장한다. 자, 오늘도 제가 새로 나온 이슈들 해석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고, 이번 CES 전에 더 많은 분들이 원익홀딩스의 이런 좋은 내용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그리고 댓글란에다가는 원익홀딩스 화이팅, 그리고 최정원도 화이팅, 이렇게 응원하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말씀드려보면은요, 뭐 연봉만 보셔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 수 있는 게 꽉 찬 양봉이에요. 꽉 찬 양봉, 거래량도 터졌습니다. 보통 이럴 때 우리가 뭐라고 해석해요? 아, 그 다음 봉에는 더 크게 오르겠구나. 자, 요렇게 예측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진짜 중요한 얘기는 뭐냐면, 이 원익홀딩스 여러분 지금 올해 한 해 동안에 이렇게 올라온 게 운이 좋아서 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분명한 패턴이 있거든요. 자, 요 패턴이 내년에도 반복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 그러냐면, 자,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2025년도 초반에 우리 코스닥에 3,500원짜리 종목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수백 개였죠. 수백 개. 자, 그런데 왜 하필 원익홀딩스가 이렇게 17배나 폭등을 했을까? 답은 간단합니다. 명확해요. 이 세 가지 엔진이 동시에 점화돼서 그런 거거든요. 자, 첫 번째 이 상승 엔진 뭐였냐? 원익홀딩스의 자회사죠. 원익 로보틱스 있었습니다. 그죠? 로보틱스.
자, 요 원익 로보틱스가 뭐 만드는 회사냐면 알레그로 핸드라고 해가지고 로봇 손가락 만드는 회사거든요. 근데 그냥 로봇손이 아니고 사람 손처럼 이제 정밀하게 이 촉각을 느낄 수 있는 로봇손. 그 기술이 얼마나 뛰어나면은 메타, 그러니까 페이스북 만들었던 그 메타 아실 겁니다. 그죠? 그 메타가 원익 로보틱스랑 협력해가지고 차세대 로봇손 개발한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 알레그로 핸드 버전 6가 곧 나옵니다, 시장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 핸드를 지금 이미 누가 쓰고 있냐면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삼성전자가 쓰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상승 모멘텀, 상승 엔진 뭡니까 여러분들? 사실상 이 원익홀딩스의 본업이 뭐냐 그러면은 이 반도체 장비랑 가스 사업이다, 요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회사인 원익 IPS가 반도체 장비를 만들고 원익홀딩스가 자체적으로 반도체용 특수가스 공급한단 말이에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며칠 전입니다. 며칠 전. 그러니까 12월 17일에 나온 공시를 보면은 이 린데코리아라고 하는 회사랑 무려 2,900억 규모로 반도체용 특수가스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원래 원익홀딩스 매출의 어느 정도냐면은 45% 차지하는 겁니다. 45%. 1년 내내 여러분들 이 원익홀딩스의 원래 매출이 한 5천억에서 6천억 정도가 되는데 이번에 린데코리아랑 특수가스 요 공급계약 체결을 어느 정도 규모로 했냐면 3천억 규모로 한 거예요. 거의 절반 수준의 수주를 한 방에 따낸 거죠. 요게 여러분들 이제 실적에 반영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J 모양으로 이 실적의 turnaround가 나온다. 자, 그 다음 이 세 번째 모멘텀, 그러니까 세 번째 상승 엔진이 뭐냐? 원래 원익홀딩스가 요 구간에 있을 때 있죠. 굉장히 자회사이기 때문에 PER이 0.2배 적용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PER이 여러분들 0.2배다라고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 원익홀딩스 자체가 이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자산가치의 5분의 1 가격에 거래되고 있었다, 요 얘기였거든요. 자, 지금 원익홀딩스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이제 3조입니다. 3조. 자, 근데 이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자회사들의 가치만 따져봐도 이 정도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원익 IPS, 원익 로보틱스, 뭐 TGS, 케어랩스, 얘네들 자회사들 가치를 다 합치면은 현재 시총보다 훨씬 더 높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까지 이 지주회사 할인이 극단적으로 굉장히 심했었다. 자, 그런데 이 로봇의 모멘텀이 터지면서 시장이 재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제부터? 자, 요때부터.
자, 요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요 세 가지 모멘텀이 동시에 점화가 되면서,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성장 모멘텀 신사업이라든지 신기술이겠죠. 로봇손. 그리고 실적도 지금 turnaround가 되고 있습니다. 원래 원익홀딩스의 본업이 J자 형태로 turnaround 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valuation이 지금 시장에서 re-rating 되고 있다. 요 세 가지 모멘텀이 복합적으로 작용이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원익홀딩스가 코스닥에서 1등으로 가장 크게 오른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2023년도 가장 핫했던 종목이다. 그러면 우리가 뭘 생각해요? 에코프로. 그렇습니다. 자, 2차전지 그때 당시에 성장 모멘텀이 있었고 실적도 폭발했고 저평가에서로 못 찍었어요. ten bagger 찍었죠. 2021년도에 가장 유명했던 종목 셀트리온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봤을 때 과거에 ten bagger 했던 종목들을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은 단일 요인으로는 10배, 20배 상승 안 나옵니다. 반드시 복합적인 요인이 겹쳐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거. 자, 그러면은 올해 이마만큼 올랐으니까 내년에도 이렇게 오르는 게 가능하냐 요거잖아요, 여러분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할 걸로 보여져요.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팩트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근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이 진짜 주식하시면서 정말 큰 돈 벌 수 있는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은, 이 사실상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막 10배, 20배 이렇게 단기간에 올라가는 종목들 요런 거 한두 개 들고 있으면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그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주식시장에서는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10배, 20배 올라가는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확률이 좀 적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간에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가는 종목들한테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쇼티지가 터진 종목들이 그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쇼티지가 뭐냐면은 우리말로 이제 공급 부족, 뭐 품귀 현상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수요는 너무나도 많은데 공급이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어떤 물건이 사고 싶은데 물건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그러면은 시장에서는 뭐가 생깁니까? 그렇습니다. 프리미엄, 막 웃돈 주고 거래하는 그런 상황이 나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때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기업들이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는데 그 기간 동안에 10배, 20배 요렇게 미친 듯이 치솟는 대박 종목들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할 때 요런 쇼티지 종목들을 찾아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이 공급 부족이 뭐 천년만년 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요 공급 부족 상황이 언제 끝날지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10배, 뭐 20배 수익을 보고 나서 언제 팔아야 될지 매도 시점도 정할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매도는 이제 반대로 공급이 많아져가지고 사람들이 더 이상은 웃돈을 주고 사지 않는 상황. 자, 그때 팔면 됩니다. 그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수요 그리고 공급 관계에서는 사실상 균형을 맞추는 게 좀 까다롭기는 하거든요.
자, 왜 그러냐면 시간차 때문에 그래요. 시간차. 자, 보통 공급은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물건을 만드는데 우리 공장을 지금 100% 풀로 가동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여기다가 공급을 더 늘리고 싶으면 뭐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공장을 더 만들어야 되겠죠. 자, 공장을 더 만들려고 하면은 뭐가 들어가요? 물론 돈도 들어가겠지만 시간이 들어간다라는 거, 시간. 자, 공장 하나 새로 짓는데 최소 2, 3년은 걸리니까 이 공급이 늘어나는 이 한 계단의 시간은 대략 한 2, 3년 정도가 되겠구나. 자, 이렇게 공급을 채우려고 하면은 그만큼 시간이 걸리는데 쇼티지는 요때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추가 공급을 준비하는 그 시간 동안에 요 물건을 사고 싶은 사람들은 많은데 물건이 없어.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부르는 게 값이 되고 또 그 기간 동안에 이 회사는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버니까 주가가 뭘로 이루어집니까, 여러분들? 기업의 이익 플러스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만들어진다. 요렇게 늘 말씀드리죠. 따라서 기업의 이익이 그렇게 천정부지로 늘어난다. 그러면 주가는 같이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러니까 뭐 이런 쇼티지 종목들 중에 여러분들이 대표적으로 잘 아실 만한 게 효성중공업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요. 얘네 지금 미국에서 변압기 쇼티지 터졌잖아요. 그래서 2023년도에 여러분들 6만 원짜리 하던 주식이 지금 얼마입니까? 249만 원을 찍었단 말이죠. 몇 배 오른 거예요? 40배 올랐습니다. 40배. 자, 이런 것처럼 막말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가지고 먼저 첫 번째 종목에서 20배 먹으면 얼마예요? 2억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요 2억 가지고 두 번째 종목으로 20배 먹으면 얼마예요? 40억 되는 거예요. 40억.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뭐 10배, 20배 벌고 싶다 그러면 요런 쇼티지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왜 그러냐면 이제 적은 돈으로 가장 확률 높게 또 가장 빠르게 돈 벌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쇼티지 투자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종목들을 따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지는 않았었어요. 지금까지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여러분들께도 간간히 한두 개 정도는 공유를 드려볼 거고요. 자, 이번에 찾은 종목은 코스닥의 중소형주인데 공급 부족이 이제 막 시작됐어요. 자, 어렵게 찾은 만큼 앞으로 이 효성중공업처럼 못해도 20배 이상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자, 요 종목 오늘 공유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영상에서 그냥 대놓고 오픈 드리기는 좀 그렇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20배, 자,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가지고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 계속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 받으시면 받으실수록 더 크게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번호는 여기 위에다가 올려드렸고요. 자, 핸드폰 번호 010-8796-9261번입니다. 자, 저한테 20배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시면은 그분들께는 제가 바로 답장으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내년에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냐. 먼저 이 거시적인 흐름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12월 달에 어떤 뉴스가 터졌습니까? 미국에서 어마어마한 뉴스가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이 트럼프 행정부가 로봇 산업을 차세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겠다 공식적으로 발표했어요. 그래서 뭐 상원이든 뭐 하원이든 안 거치고 그냥 트럼프가 사인만 하면 바로 법이 시행될 수 있도록 행정명령 발령을 지금 현재 검토 중입니다. 자, 미국이 왜 이렇게 난리가 났냐? 중국 때문에 그렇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2024년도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산업용 로봇 같은 경우에 신규 설치한 게 29만 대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전 세계 54%거든요. 자, 요렇게 봤을 때 중국 공장에 설치된 로봇이 무려 180만 대가 있는데 미국은 얼마입니까? 고작 45만 대. 미국이랑 여러분들 중국이랑 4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4배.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AI 다음으로 이 기술 패권 경쟁이 로봇 분야로 넘어가고 있는데 중국한테 지금 4배나 밀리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 보니까 이 미국 같은 경우에도 대규모 투자, 그리고 세제 혜택, 연방 자금 지원을 전부 다 쏟아붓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뭐 미국만 그런 건 아닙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지금 움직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K휴머노이드 연합이 출범했고 거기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두산 로보틱스 요런 하드웨어 기업, 그리고 뭐 삼성 디스플레이, 뭐 CJ 대한통운 요런 수요 기업, 그리고 뭐 서울대, 한양대 AI 연구진 전부 다 모여가지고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우리 예전에 스마트폰으로 바뀔 때 그 초반에 그때랑 좀 비슷하단 말이에요. 막 애플이 아이폰 내놓고 막 혁명이다 막 이랬었잖아요. 그 다음에 삼성이 갤럭시 내놓고 그러면서 전 세계 정부가 모바일 산업 육성한다 그러고 난리였단 말이죠. 그때 여러분들 부품 공급하던 회사들, 그때 앱 만들던 회사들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폭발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로봇 산업이 똑같은 국면에 있다. 요 로봇 산업의 파이프라인에 들어가 있는 그런 기업들은 지금부터 구조적 성장을 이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죽했으면 여러분들 뭐 삼성전자도 삼성전자지만 뭐 현대차, 뭐 LG 전부 다 지금 미래의 로봇 기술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로봇 수직 계열화를 빠르게 만들고 있는 회사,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자 있겠죠. 여러분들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로봇 산업에 집중을 하고 있냐면 아예 사람이 한 명도 없는 무인 공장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무인 공장. 우리 왜 요즘 편의점에도 무인 편의점 있고 라면을 하나 먹으려고 해도 무인 라면 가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반도체 공장도 무인으로 돌아가게끔, 그러니까 반도체 공장에 로봇을 투입을 해가지고 생산성은 올리고 인건비는 줄이고 24시간 동안의 무정지 풀로 가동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가 어떤 로봇손을 쓰겠습니까? 당연히 검증된 기술 쓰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이 원익 로보틱스의 알레그로핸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성전자에서 구매했던 이력이 있어요. 물론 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고 구글이라든지 엔비디아, 메타, 마이크로소프트도 다 샀기 때문에 이 국제 표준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원익 로보틱스 가치가 올라가면은 이 모회사인 원익홀딩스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따라 올라가죠. 왜? 원익 로보틱스의 지분 96%를 누가 갖고 있습니까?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으니까. 게다가 또 하나 받쳐주는 게 있죠? 반도체. 자, 그런데 이 반도체 매출 인식이 조금 덜한 거 아니냐. 요때까지 상승 이어냈던 모멘텀입니다. 그죠? 근데 실질적으로 이 린데코리아 수주라든지 뭐 원익 IPS의 반도체 장비 수주라든지 요런 것들이 실적에 반영되는 게 언제부터다? 2026년도부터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매출 인식이 되는 시점, 그게 여러분들 2026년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원익 IPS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 장비 만드는 회사거든요. 근데 이제 2024년도까지는 반도체 업황이 좀 부진했으니까 그때까지는 진짜 좀 고생이 많았는데, 자, 2025년도부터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막 공장 짓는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AI 반도체 투자 다시 늘리기 시작했어요. 자, HBM4 양산 준비하고 있고 3나노 공정 확대하고 미국 공장에도 증설하고 있어요. 자, 반도체 장비 주문이 늘어나면 원익홀딩스의 또 하나 상승 엔진 원익 IPS의 매출이 늘어나고 이 TGS도 특수가스 공급량이 늘어나죠. 이거 여러분들 어디에 다 반영됩니까? 원익홀딩스의 실적에 전부 다 반영이 되는 거다. 자, 이렇게 되면은 PER 한 10배 정도 적용했을 때 시총 5조에서 6조는 기본적으로 가능하다. 자, 그런데 지금 원익홀딩스 시총을 다시 보시면은 3조입니다. 3조. 그러니까 5, 6조 정도까지만 간다라고 해도 2배죠. 자, 거기에다가 로봇 프리미엄까지 붙으면 어떻게 돼요? 10조 여러분들 꿈이 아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단순 계산했을 때 곱하기 3. 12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에 원익홀딩스가 지금 있다. 다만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는 냉정하게 하셔야죠. 뭐 재료 좋다고 아무 때나 사는 게 아니고 가장 좋은 타점에 매수하고 가장 좋은 타점에 매도해야 돈을 크게 법니다. 그죠? 자, 그런데 나는 언제 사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구독 눌러두시고 영상 잘 챙겨보시면 되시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바쁘셔가지고 방송을 놓칠 수도 있으니까 나는 실시간으로 알림 받고 싶습니다 그러시면은 지금부터 저한테 원익 그리고 타점 요렇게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두시면 돼요. 자, 요분들은 제가 다 저장을 해놨다가 가장 정확한 매수, 가장 정확한 매도 타점이 오면은 바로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요. 자, 번호는 여기 위에다가 다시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제 핸드폰 번호 010-8796-9261번이니까요. 저한테 원익 그리고 타점 요렇게 적어가지고 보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만 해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이 쇼티지가 터져가지고 앞으로 못해도 20배 올라갈 종목. 자, 이른바 우리 20배 종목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 원익홀딩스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이른바 원익 타점. 자, 이렇게 유익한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원익홀딩스 쭉쭉 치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 댓글란에다가는 응원의 댓글, 자, 원익홀딩스 화이팅, 그리고 최정원도 화이팅, 이렇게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이번 사이클에서는 수익 극대화하셔서 계좌도 지갑도 호주머니까지도 든든하게 한번 꽉꽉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대박 수익 나는 그런 하루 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